6월 21일 화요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말라기서 3장 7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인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잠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태어나면서 가져온 것은 하나도 없고 또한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가는 것도 하나도 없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청지기 말입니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니라 맡겨주신 것으로 생각하기에 어떤 욕심이나 빼앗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8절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우리가 십일조와 이 봉헌물, 헌금에 대해서 생각할 때 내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생각을 보통 하죠. 그런데 반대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것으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조, 이것은 구약 모세의 율법 이전에 아브라함과 야곱 때부터 드려졌습니다. 거기에는 감사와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그 예물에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대한 고백이 또한 깔려 있습니다. 나에게 은혜로 주신 모든 것 중에서 10분의 1을 드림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마음이 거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은혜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이 십일조 봉헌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오늘 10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복된 삶을 누리게 되는 오늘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맡겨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하게 사용하며 하나님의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